저는 도쿄 가요, 도쿄.
아, 심심해. 충전기도 없어.
아, 오스스메 없어요?
응.
히히. 아, 여기 쩔로 쭉 가는 거지?
어.
오랜만에 만났어요. 예. 그러고 콘소메 이거 사왔거든요. 아니잖아.
<laughs> I'm sorry야.
집에 가서 밥하겠습니다. 예랑이 집에서 다 빌렸어요. 가져온 게 제 양말이랑 아무것도 안 가져왔어요. 네. 나 한국 노래 데이식스 거밖에 안 부르는데 데이식스 거 많이 없어. 스물 몇 개밖에 없어. 적으세요. 어머, 오늘 화장 너무 잘 되는데?
Wow.
옷만 갈아입으면 됩니다. 가방을 안 가져와서 얘랑 걸 빌렸어요. 오케이. 어머. 비 와요, 비. 저희는 이제 오꼬노미야끼 먹으러 갈 거예요. 오코노미 먹고 뭐하지? 오케이.
같이 할래?
가차도 좋아. 난 가차도 뭐가 나올지 모르잖아. 다 맘에 드는 것만 해.
어, 그게 현명하지. 난 사실 그렇진 않긴 해. 내가 이 친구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뽑기를 했는지 알아?
그러니까 나는 그게
이 캐릭캐릭 체인지 아무 교복을 얻기 위해서 내가 얼마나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는지 알아?
어머, 나 옷 뒤집어서 입었네?
아무도 몰랐어.
<laughs> 아, 어쩐지. 으이그. 너 로꼬 좋아해? 야끼 좋아해? 야끼 먹자, 그러면. 이거 빼면 안 돼? 너 좋아해?
나 먹을게.
아, 너 먹어.
明太も作り方こちらメニューの方に書いてありますのでご覧ください。
마음에 드시나요?
네.
약간 하찮긴 해.
어. 하찮은 게 너무 귀여워.
약간 열받아. <laughs>
제 마리오를 뽑았거든요. 제가 원하는 건 이거랑 이거였는데 얘가 나왔어.
아, 너무 귀여워.
근데요? 욕구발이야?
응.
욕심쟁이가?
응.
두 마리가 같이 있네.
저희는 마트 가는 중. 아, 나도 일본인의 그걸 갖고 싶어.
아이고, 일단 철판을 깔아야 돼.
인토네이션?
일본인이 됐다고 생각하고 말해야 돼.
<laughs>
그걸 어색하게 생각하지 않아야지 늘어.
너 왜 자꾸 내 엉덩이 만져?
어? 아, 그래? 아, 미안해. 안 느껴졌는데. <laughs>
<laughs> 나 미니 엉덩이라 그래. 엉덩이가 뭐야?
오시리.
어쩐지 그 비데에 오시리가 써져 있는 거야.
맞아. 한국은 입 앞에서 하거든. 일본인들은 안에서 발음이 나와야 돼.
내가 가는 역 중에 카스가가와라는 역이 있거든?
응. 어.
근데 항상 방송을 들으면 카스가가와 약간 이렇게 먹는 거야.
어.
그 가를, 첫 번째 가를.
맞아, 맞아. 맞아.
그래서 카스아가와 느낌처럼 카스아가와 약간 이렇게 하더라고.
아, 어. 어, 맞아. 그런 식으로 해야 돼.
나 에또 잘 안 써.
약간 그게 그 한국인이라서 사소한 attitude를 따라해야지 진짜 니혼진이 될 수 있어.
은 많이 해. 아, 오케이. 좋다 좋아. 좋다 좋다 좋아. 저희 오레오 머시기 해 먹을 거예요. 당고가 난 너무 좋아. 왜 이렇게 맛있어? 아, 오레오 TV 만드실게요.
어렵다.
나 어떻게 하면 구독자가 늘까?
한번 알고리즘 탈 때까지 기다려야지.
근데 난 지금 판 거 같아.
근데 길이가 좀 더 길었으면 좋겠어.
길이? 근데 뭔가 길게 2주에 한 번이 나.
꾸준히 하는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. 알고리즘 타려면.
그니까.
꾸준히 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했으면 좋겠어.
오케이.
응, 그치. 응, 조금 더 넣길 잘했다. 나 우유를 마시고 싶어.
뭐! 이 오레오 브라우니랑 같이 먹으면 맛있겠죠? 나 먼저 먹어도 돼?
응, 이거 때문에.
야미티비. 이렇게.
어이구. 어? 아직 안 됐는데? 30초 더 돌릴까? 내 마늘 에바띠.
잘까? 어, 여자친구랑 있는데.
와, 모태솔로라고 해놓고.
그건 당연히 뻥인 거 알았겠지.
지은이는 진짜 뭐가 문제냐?
다. <laughs>
남의 집 가서. 아니, 그리고 난 이게 진짜 정 떨어졌어. 다 언니 먹어도 돼.
왜 그래, 너? 너 왜 이렇게 소식해? 진작 말하지. 나 아이스크림 이만큼 남았는데.
아, 미안해.
<laughs> 이만큼 남길 거면 미리 말해줘야 될 거 아니야?
죄송TV, 죄송.
그래요, 안 그래요? 내 주말 일과야. 피꼬랑 짤때 보기. 한교동 머리끈. 오늘은 예랑이네 교회에 갑니다. 저희는 마라탕 먹고 버블티 먹고 가보겠습니다. 예! Let's go sing! 여기 너무 예쁜데? <laughs> 아, 진짜로. 너도 와봐. 인정할 수밖에 없어. 인정?
안 보내.
이걸 먹고 다음 마라탕이 8월이라는 생각에 지금 너무 슬퍼. 꺼바키리도 드셔보실게요. 아, 뜨거워. 맛있지? 너 맨월사야, 5월사야?
난 그런 거 없어.
나 맨월사니까 너 오른쪽에 서줄래? 혜진이가. 좋아. 가져가도 되나요?
혀를 잘 닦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. 왜 이래?
제가 있는 곳은 카가와라는 곳인데 지금 도쿄에 와 있어요. 비행기 타고 왔는데 친구를 보러 학교를 하루 빼고 왔습니다. 친구가 잠깐 나간 사이에 혼자만의 시간이 생겨서 일기를 쓰려고요. 전 일기 없이 못 살 것 같아요. 제가 글자가 없는 세대에 태어났다면 저는 아마 스트레스 받아서 죽었을 것 같아요. 까진 아닌데. <laughs> 어쨌든 스트레스 많이 받았을 것 같아요. 마지막 밤인데 나 가기 싫지만 그래도 다시 현실로 돌아가야 하지만 충전! 찰떡파이도 받고 오니기리도 받고 내일 먹을 거예요. 도너츠 사왔어요. 이거 전부터 먹어보고 싶었던 도너츠인데 반반 도너츠. 우유랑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전 초코가 너무 좋아요. 사시유비? 유비사시? 이렇게 가리키면서 물컵, 요시 이렇게 하는 막 그런 게 있는데 그 문화가 있는데 내일 오니기리 까먹으면 안 되니까 오니기리 요시, 오니기리 까먹지 마시 요시. 뭔가 일기를 쓸라 했는데 일이 안 와서 그리고 여기 와서 이거 떴어요. 귀엽죠? 이게 보기엔 한교동 색깔 같긴 한데 이게 막상 하면 예뻐요. 보여드릴게요. 예쁘죠? 상상 가능한 맛.